여기 봐봐 이모 봐봐 여기 봐봐 우와. 이모 봐봐 한 번만 봐봐 여기, 여기 봐봐 말고 여기 ]다. 화면 봐봐 우와 한빈이에요 안녕하세요 얼굴이 잘 나온다 밝으니까 응 우와 얼굴 너무 이쁘게 나오지 어 너무 가까이 때면 안돼 어나 나봐 나봐 뜨거 뜨거 손나손나손나 <laughs> <말까>, 빨리 니 <laughs> 빨리 왜 그걸 여기다 잡고 있어 <laughs> 아 이쁘다 우리 애기 끝또 됐다 어, 엄마 그거 또 됐다 또 됐어 아니, 너무 가까이 잡게 해어 어, 그렇지. 와 멋있다. 음 한명 소원 빌어 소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. 어 너무 이쁘게 나온다. 음. <laughs> 한명나 이렇게 별 그려봐 이렇게 동그라미 쇽쇽 쇽. 아 예쁘다. 음 <laughs> 잘 나온다. 음. 와, 엄마랑 같이, 해봐. 같이 해 봐. 응. 같이. 아니, 어. 두 개. 언니 같이 아니야. 어. 두 개. 언니에 뒤서 있어 봐. 한이 같이. 어, 너무 이쁘게 잘 나온다. 잡아. 어. 와. 어. 빨리 언니 같이. 와, 우리 어. 한미니 너무 이쁘다. 그래. 좀 멋진 날 찍어. 찍어 잡아. 예로 풀어서. 재밌어? 응. 카메라 봐봐. 이거 봐봐, 카메라. 이모도 안녕! <laughs> 오, 되게 쌀쌀하다, 근데. 안녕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꺼졌다, 한미도 꺼져서 한미 줘. 자, 한미아 이거 봐봐. 할머니, 할아버지. 엄마, 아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러면. 우리 한미도 새해 복 많이 받아. 또 음? 켜졌다. 마지막이다 이제. 또켜다 잡아. 너무 예쁘게 잘 나온다 화면이. 얼굴 멀리나지 말고. 롱롱롱롱롱롱롱롱롱롱롱. 키지키 자까자까 초코초코초코. 노래해봐 시작. 시작. 지키지키 자까자까 초키키자 신기하다 그렇지? 신기하다. 안녕. <laughs> 어떡해? 갑자기. <또, 웃음> <엄청 웃겨 웃음> <laughs> 안녕. 아이고. 으